네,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의 박승진입니다. 오늘 저희 해외 채권이랑 ETF 연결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먼저 해외 채권 관련해서 내용, 하반기 전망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물가가 물가를 잡는다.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안정되는 그림들, 그리고 또 금리 경로가 바뀌는 그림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물가가 물가를 잡는다라는 의미는 헤드라인 CPI가 계속 올라오면서 이 코어 쪽을 조금 이제 안정시키는 역할들을 하는 이런 그림들을 저희가 그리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최근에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 압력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은 연초 이후에 저희가 생각지 못했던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더해지면서 이런 경로 자체가 굉장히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일단은 4월달 CPI 이후로 피크 아웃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곤 있는데, 일단은 뒷단에, 그러니까 하반기의 경로가 사실은 생각보다는 더 높아지는 경로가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들은 이 부분을 좀 대응하기 위해서 좀 정책을 굉장히 좀 빠르게 돌리는 그림들이 연준을 중심으로 좀 나오고 있고요. 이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유럽이나 일본 같은 경우도 각각 3분기 그리고 또 4분기부터는 금리 인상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최근에 계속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것처럼 이 경기 둔화 시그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사실 코어 쪽의 물가 상승 압력이 좀 낮아지는 국면에 들어가면은 일단은 중앙은행들도 약간 감속할 수 있는 이런 명분이 좀 생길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에는 그러니까 지난 상반기 동안 계속적으로 이제 연준이 그리고 또 중앙은행들이 긴축에 대한 시그널들을 강하게 주면서 흘러왔던 이런 그림들을 조금 뒤로 조금 미뤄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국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연준의 기준금리는 사실 연말에 지금 컨센서스보다 좀 더 낮은 수준인 2% 정도 수준에서 연내 금리 인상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들 정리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5월 FOMC를 통해서 50bp 금리 인상이 있었고요. 두 번째 금리 인상이었고 6월부터는 대차대조표 축소 계획이 좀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950억 달러 최대 규모로 해가지고 일단은 계속적으로 좀 정책의 연속성을 가지고 진행될 예정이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 과정에 나오는 과정에서 시장의 예상을 좀 뛰어넘는 정책 강도가 얘기가 되어야지 기대 인플레이션을 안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중앙은행에서는 중립금리를 더 상회하는 수준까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좀 계속적으로 코멘트를 해주고 있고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좀 낮추려는 이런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차대조표 축소 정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보유채권의 만기 상환을 통해 가지고 대차대조표 총 자산을 자연스럽게 줄여나가는 방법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과정에서 사실은 이제 MBS 쪽의 그 시장 매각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약간은 이제 금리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인들이라고 보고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연준의 톤은 기존 부분들, 그러니까 보유분을 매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가이던스도 미리미리 주겠다는 얘기들을 하고 있고, 시장에서 어쨌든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이런 그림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최근에 보면은 이 30년 국채와 30년 모기지금리 스프레드가 200bp 이상 이미 벌어져 있기 때문에 선반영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정책이 시행됐을 때 충격이 생각보다는 좀 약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연준의 구성을 간단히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 부의장, 의장, 재연임, 그 연임이 이제 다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구성, 그러니까 이사진이 7자리가 이제 거의 확정이 되어 가고 있는 과정들인데요. 이게 보시다시피 일단은 지금 공석까지도 지금 채워지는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이게 보면은 결국은 기존의 연준 구성보다는 지금 현 정부, 바이든 정부의 좀 더 친화적인 스탠스를 보이는 구성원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쪽으로 좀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은 사실 이제 또 후에 말씀드리면은 이 정책의 우선순위가 사실 정부랑 결을 좀 같이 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추후에 3분기 이후에는 코어 쪽의 CPI 부분들이 좀 안정되는 그림들이 나오게 되면은 사실 경기에 대한 부분들을 우선순위에 놓고 속도 조절에 나설 가능성들이 충분히 열려 있다. 이런 부분들 같이 좀 참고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 경로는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이 기고 효과, 에너지 기고 효과에 의해서 사실 4월부터는 전년 대비 기준으로는 이 정점을 지나가는 부분들이 확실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조금씩 슬로우되는 그림들이 나오긴 할 텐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급망 이슈 그리고 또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생각지 못한 과정에서 좀 더 이 물가 압력을 좀 높이는 과정들이 좀 발생을 하면서 결국은 이 후에 연말에 나타날 수 있는 CPI 타겟 부분들이 좀 더 생각보다 높아지는 이런 그림으로 좀 연결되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이런 부분들이 이 정책의 우선순위로 이제 앞서서 나오면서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랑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연준의 긴축 강도, 이 강경한 스탠스들이 굉장히 동행해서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확인되어 왔다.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 가격을 먼저 예를 들어서 먼저 가장 대표적인 얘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이 WTI 유가가 사실 이제 대표적인 좀 사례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월 평균 그 가격 데이터들 그리고 또 이 전년 대비 상승률을 이제 저희가 이제 그려놓은 그림입니다. 왼쪽 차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그림 보시면은 사실 그 작년 그리고 재작년 4월 달부터 이 기고 효과가 굉장히 크게 발생을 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기저효과, 역기저효과 이게 반복되면서 나타났던 타이밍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YY 기준으로 전년 대비 기준으로는 4월부터 내려오는 부분들이 맞았는데 이게 레벨 자체가 팬데믹 이전보다 훨씬 높은 레벨로 지금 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한 초록색 선 보시면 되고요. 이 그림들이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전년 대비 상승률이 꺾이는 이 레벨 자체를 굉장히 높게 만들어 놓으면서 사실은 뭐 제로 베이스까지 갈 수 있는 이런 레벨이었는데 오히려 뭐 60%, 70% 정도까지 더 끌어올리는 이런 효과들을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경로가 높아졌다는 것 자체가 중앙은행으로서는 굉장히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서비스 쪽에서의 물가 상승 압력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도 조금 이제 경계할 수 있는 요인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성장률 전망치는 깎아먹고 또 물가 상승 전망치들은 좀 높이면서 결국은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들을 같이 자꾸 끌고 오는 이런 그림이 나타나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사실 이제 경기에 대한 변수들이 이제 부정적인 해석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오른쪽 차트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임금 상승 압력의 가장 큰 배경 중 하나로 보았던 이 구직 활동, 구인 공고, 이 수급, 고용시장의 수급 불균형들이 조금 약화될 수 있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인 공고가 조금 줄어드는 그림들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그 채용 부분, 그 고용 수요가 조금 이제 상대적으로 좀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임금 상승 압력이 조금 이제 펀더멘탈 둔화에 대한 부분들을 반영을 시키면서 약화되는 그림들, 그리고 최근에 재고준환 지표도 하락세를 좀 돌아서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시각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결국 이제 소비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 조금 더 강하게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소비 같은 경우는 사실 헤드라인 CPI, 그러니까 저희가 어떻게 헤드라인 CPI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그 필수적으로 좀 변동성이 큰 항목들, 에너지나 식품 가격을 포함한 물가 상승률인데 에너지 가격과 식품 가격들이 아시다시피 생각보다 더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죠. 수급에 대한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치면서 결국은 사실 에너지나 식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생활하는데 필수적으로 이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줄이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면은 사실 실질적으로 소비를 할 수 있는 여력은 계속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쪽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 차트 survey 보시면은 일단 외식이나 뭐 여행, 뭐 서비스를 이용하던 부분들을 축소하겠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이 소비자 신용, 그러니까 대출에 대한 이 차트인데 이게 지금 최근에 실질 소득이 줄어드는 과정에서 굉장히 크게 늘어났습니다. 결국은 지금 초기 국면, 그러니까 실질 소득이 줄어드는 초기 국면에서는 대출이라던가 임시방편을 통해 가지고 이 소비의 관성을 유지하겠지만은 이게 사실은 연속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소비에 대한 여력이 계속 낮아질 수 있는 부분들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왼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명목 임금 상승률은 계속 높아지고 있었지만은 실질 임금은 사실 물가가 올라오면서 이 소비 여력이 계속 낮아지는 그림들이 이미 작년 하반기부터 더 심화되고 있다는 부분들 참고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 소매 판매 금액, 그러니까 팬데믹 이후에 소매 판매 금액은 기존의 트렌드를 더 우상향하면서 강하게 진행이 됐었는데, 이거는 뒤에 사실은 이 재정 정책들, 재난지원금이라던가 정책의 지원들이 굉장히 뒷받침을 많이 해주고 있었는데, 이런 것들 인플레이션이나 그리고 또 올해 11월에 예정되어 있는 미국의 중간 선거를 생각하시면은 이런 부분들 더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조정이 되면서 소비 모멘텀들이 둔화되는 그림들, 물가 상승과 같이 해서 반영이 될 수 있다라 보고 있고, 이런 그림들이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어 CPI를 안정시키는 모습으로 나타나면서 연준의 이 정책 속도, 그러니까 결국은 공급 사이드에서 나타나고 있는 에너지나 식품 가격의 상승들, 헤드라인 CPI가 올라가는 그림들은 사실 연준이 통화 정책으로 제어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정책 우선순위 무게중심이 조금 경기 쪽으로 돌아설 수 있는 이런 바탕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작용을 할 거라고, 시장 금리에도 작용을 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커브에 대해서 저희가 정리를 해봤는데, 이 보시면은 미시건대 소비심리지수 그리고 또 컨퍼런스 보드 소비심리지수를 저희가 스프레드랑 10년, 2년 금리 스프레드를 같이 그려놓고 같습니다. 이 미시건대 소비심리지표는 사실 실제적으로 소득과 재정 상황에 대한 survey 내용들이 들어가 있다라 보시면 되고요. 컨퍼런스 보드는 약간 고용, 채용 사정, 그러니까 고용의 상황들 이런 부분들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결국은 이 두 가지, 그러니까 고용이 안 좋은 상태에서 소비 여력이 낮아지면은 이 스프레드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게 보시다시피 장단기 스프레드랑 같이 반영이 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트렌드가 사실은 최근에 잠깐 또 올라오기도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이 트렌드는 계속 될 수 있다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어쨌든 이 금리 인상에 대한 pricing을 미리 반영했던 부분들이 잠깐 빠지는 과정에서는 bull steepening이 잠깐 나올 수 있겠지만은 전반적인 그림들에서는 flattening이 다시 한번 진행이 될 수 있는 이런 과정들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오른쪽 차트는 보시면은 이런 과정에서 공급 사이드 쪽에서 이슈들이 수요가 조금씩 약해지면서 영향력을 잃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기존의 서비스 물가, core CPI 이런 부분들에서도 조정 과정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다는 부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정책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반영이 계속적으로 시장금리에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과정들이 반영되면은 시장금리는 10년물 기준으로 봤을 때는 2% 중반대까지도 3분기에 조금 내려올 수 있는 그림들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분기에는 다시 한번 또 이제 그 정책에 대한 전환의 가능성들을 열려 있은, 그러니까 펀더멘탈의 불확실성이 조금 이제 완화되는 과정에서는 다시 한번 또 금리 인상을 pricing을 하면서 약간 N자 형태의 경로를 지금 지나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긴축 사이클들, 지금 역대급 사이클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국면들은 조금 하향 조정되는 부분들로 저희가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CPI, 그러니까 물가 쪽의 상승 압력들이 에너지 쪽에서 조금 더 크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지정학적 리스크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과정들이 결국은 좀 사실 펀더멘탈 쪽에 더 부담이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약간 우선순위가 사실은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 스태그플레이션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은 결국 지금 버티고 있는 금리 인상을 조금 이제 지연시키고 있던 부분들의 논리를 훼손시키면서 7월 달에는 금리 인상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 과정에서 이제 약간 또 구분을 지어서 봐야 되는 거는, 유럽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장이 이미 인지를 하면서 시장 금리가 올라오고 있는 부분들이 이미 좀 반영이 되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결국 스태그플레이션 그리고 또 이제 약간 경기 둔화에 대한 포지션들이 3분기 이후에 금리 인상과 동시에 조금 더 작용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또 같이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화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정책도 이미 굉장히 dovish하게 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조금 이제 유럽이나 미국과 다르게 봐야 되는 거는 강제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금리를 상단에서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작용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부분들도 저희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게 물가나 시장을 좀 거스르는 정책들을 중앙은행이 지금 펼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들이 결국은 엔화 약세 뭐 계속 최근까지 계속 만들어냈던 부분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경상수지도 악화시키는 그림들이 나타났었고, 엔화 기준으로는 사실 물가 상승 압력을 더 높이면서 부채에 대한 부담까지 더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이 사실은 저는 이제 시장에서의 그 하반기에 black swan의 리스크를 이제 가져올 수 있는 부분들이 일본이 어떻게 보면 좀 경계해야 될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4분기점에는 정책 전환에 동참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과정들이 나타난 부분에서 불확실성이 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일본 같은 경우가 하반기에 조금 더 저희가 주시해서 봐야 되는 이런 국가로 좀 보고 있고요. 신흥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브라질을 좀 대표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브라질 같은 경우가 지금 재정 정책들이 조금씩 워킹을 하면서 팬데믹 과정에서 굉장히 나빠졌던 이 재정 건전성이 조금씩 개선되고 있다라는 그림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화 정책 측면에서는 지금 경기가 조금 안 좋고 사실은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담을 좀 계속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상단이 좀 제한될 수 있는 그림들이 좀 근거리에 상대적으로 먼저 금리 인상이 진행됐었기 때문에 멀지 않은 미래에 사실 신흥국들은 금리 인상이 조금 멈출 수 있다는 부분들 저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과정들이 물가와 이제 별개로 조금 이제 정책 측면에서는 전환이 되면서 금리 경로는 사실 신흥국 로컬 채권들이 자금 유출 우려가 좀 분명히 존재를 하긴 하지만은 정책단에 대한 부분들을 이미 그동안 선반영을 엄청 강하게 했었기 때문에 이런 그림들이 오히려 정책이 먼저 빠져나가면서 슬로우되는 그림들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들, 금리가 조금 더 먼저 안정될 수 있다는 부분들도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좀 보고 있는 경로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지금은 사실 연준 입장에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안정시켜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강하게 좀 긴축을 얘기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지만은 이후에 헤드라인 CPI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수요가 망가지고 코어 CPI가 좀 안정이 되는 그림들, 차별화가 되는 그림들이 나오게 되면은 이런 과정에서는 경기에 대한 우선순위가 좀 정책에서 올라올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금 예상되고 있는 경로보다는 금리 인상이 적게 조금 더 점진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하반기에는 좀 남아있다는 부분들 시장 대응하는 관점에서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해외채권 자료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